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쌤투타일러의 쌤입니다.
쌤투타일러 로우타일러고요. 오늘도 스포츠센터 한화 이야기 들려주시나요?
어, 뭐 한화 이야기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뭐 저번 방송과 저저번 방송에서 잠깐 말씀을 드렸는데 약간 올해의 직관 결산을 뭐 한화의 경기겠죠 당연히.
네. 네. 음.
뭐 아닌 경기 올스타전 한 경기도 있긴 하지만 뭐 한화 이글스의 경기를 직관했던 약간 기록에 대해서 <laughs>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음.
이번 방송에서는.
어, 네.
많이 갔더라고요, 되게. 네, 제가 오늘 일일이 카운트를 해봤는데, 어, 쌤, 그러니까 제가 다녀온 직관이, 직관 경기가 올 시즌 스물여섯 경기를 다녀왔더라고요.
<laughs> 음.
근데 아직 지금 이 방송을 할 때는 시즌이 좀 남아있어서 조금 더 갈 것 같긴 한데, 한 스물여덟 경기에서 스물아홉 경기에서 마무리가 되지 않을까.
음.
어쨌든 뭐 지금까지의 기록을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총 이십육 경기에 그 성적을 계산을 해보니까 한화이글스가 제가 간 경기에서 십 승 이 무 십사 패를 했더라고요.
네. 음.
그래서 승률로 치면은 사 할 일 푼 칠 리, 약 사십이 퍼센트. 높지 않, 아니 그러니까 낮은 건 아닙니다.
아, 그럼요.
높은 것도 아닙니다.
아, 그럼요.
그래서 오늘 기점으로 지금 한화 이글스의 승률이 어, 사 할 삼 푼 정도 되거든요.
음.
그러니까 제가 한 사십삼 퍼센트, 제가 갔을 때 사십이 퍼센트니까 이 정도로 많이 가게 되면 거의 진짜 한화 팀의 승률과 직관 승률이 수렴하게 된다.
네. 음.
그런 결론을 내리게 됐습니다. 저는. 직관러, 직관을 가시는 분들 중에 약간 이런 표현이 있거든요. 뭐 본인이 승리 요정이다.
네.
혹은 뭐 본인이 패배 요정이다.
음. 음.
저는 이거는 약간 모수가 적기 때문에 발생하는 현상이 아닌가.
<laughs>
아, 저도 굉장히 약간 직관을 이렇게 많은 경기를 가, 가면서 표를 끊어놨는데 가기 싫을 때가 있어요.
네. 음. 아, 그렇죠.
왜냐하면 <laughs> 한 뭐 오 연패하고 있을 때.
음.
근데 상대 선발 투수는 굉장히 잘 던지는 투수고 우리 선발 투수는 약간 성적이 안 좋은, 안 좋은 투수일 때.
네.
그렇게 되면은 하, 오늘 가야 되나 이런 생각이 딱 들거든요.
음.
그리고 또 그런 경기가 이길 때가 있어요. 그래서 본인이 패배의 요정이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께서는 이건 양으로 승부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네. 어.
<laughs> 그래서 제가 어, 이런 말을 했거든요.
음.
이길 때까지 가야 된다. 인디언식 직관이죠. 인디언식 직관. 그래서 인디언식 기우제, 이제 비가 올 때까지 기우제를 하는 게 인디언식 기우제잖아요.
그렇죠.
이길 때까지 가는 게 인디언식 직관이다 라고 일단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아, 그렇죠.
그래서 뭔가 본인이 갈 때마다 약간 지신다, 약간 이런 생각이 드시면은 약간 내가 조금밖에 안 가고 있는 게 아닌가 <laughs> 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어. 많이 가야 된다.
많이 가니까 저도 되게 많이 진 줄 알았거든요.
네.
근데 또 전체적으로 통계를 내보니까 딱 그 한화의 팀 승률과 결국 비슷하게 가더라고요.
음.
스물여섯 경기까지 가니까.
어. 네.
그래서 뭐 일단 전반적인 건 그렇고, 제가 또 팀별로도 데이터를 한번 뽑아왔어요.
음. 음.
일단 키움전에 가장 많은 경기를 갔었는데 키움전에 일곱 경기를 갔습니다. 제가 굉장히 많이 갔네요.
네.
그러니까 일곱 경기를 가서 총 사 승 삼 패를 했습니다.
어.
그래서 키움전의 직관 성적이 가장 좋아요.
아.
네. 저번에 저, 저번, 저번 방송에서 말씀드렸듯이 그 어둠의 한국 시리즈 그 네 경기 삼 승이 가장 크지 않았나.
음. 어.
그래서 키움과의 성적이 가장 좋고, 그 다음에 성적이 좋은 게 의외로 케이티입니다. 지금 케이티가 이 위까지 굉장히 파죽지세로 치고 올라왔는데, 제가 시즌 초에 직관을 갔을 때 케이티가 십 위를 할 정도로 굉장히 순위가 낮았었거든요.
음. 음.
아마 시즌 초에 직관을 많이 가서 그런 것 같은데 케이티와는 총 세 경기를 가서 이 승 일 패를 했습니다.
음. 어.
네네. 그래서 승수로 따지면 이게 제일 많고, 그 다음 뭐 두산과 하는 걸 여섯 경기를 갔었는데 이 승 사 패, 패배가 가장 많고, 엔씨와 하는 경기도 세 경기를 갔었는데 일 승 이 패, 역시 패가 많고요.
음. 음. 네.
엘지랑 하는 것도 갔었는데 일 승 일 무 이 패, 역시 <laughs> 엘지 여기도 성적이 안 좋고, 에스에스지 여기는 세 경기를 갔는데 일 무 이 패입니다.
네.
유일하게 직관승이 없는 팀이 에스에스지입니다.
음.
근데 제가 작년에도 에스에스지 경기를 좀 보러 갔었는데 작년도 한 번도 못 이긴 것 같거든요.
네. 어.
제 기억으로는. 뭐 정확하지 않을 수도 있겠죠.
네.
하지만 그래서 좀 제가 개인적으로는 에스에스지와의 경기에 좀 직관 징크스가 있는 게 아닌가.
음.
또 이제 이런 말을 하실 수가 있죠. 에스에스지랑 할 때는 그냥 너는 집에 있어라. <laughs> 그렇지만 누누이 말씀을 드리지만 결국 가다 보면 이깁니다.
아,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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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네네. 약간 이게 좀 팬의 자세로서 중요하지 않나, 저는 그런 생각이 들고,
아, 그럼요. 직관 응원만큼 중요한 게 있습니까?
또 제가 또 지역별로도 한번 데이터를 뽑아왔어요.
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키움과 일곱 경기를 갔는데 다 고척 경기였고, 그래서 고척도 똑같이 사 승 삼 패를 했고, 대전 경기를 다섯 번의 직관을 갔더라고요.
음. 음.
다섯 번의 직관을 갔는데 일 승 사 패.
오.
<laughs> 가장 성적이 좋지 않아요. 이 할입니다, 승률이.
네.
네, 그래서 그렇고 수원 갔은 게 일 승 일 패. 그리고 잠실에서 삼 승 일 무 오 패.
음.
그리고 인천에서 일 무 일 패. 그리고 창원도 한번 갔었는데 방송에서 한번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창원 일 승 일 승 영 패.
음.
그래서 뭐 성적으로는 역시 고척이 제일 좋네요.
어.
의외로 근데 대전 직관의 <laughs> 승률이 좋지 않았다.
음.
어, 뭐 직관 대충 이렇고, 좀 이걸 보다가 보니까 이제 좀 가장 환하게 진 경기와 약간 뭐 그런 것도 좀 떠오르더라고요.
네. 네.
뭐 그래서 그런 거를 좀 간단히 소개를 하자면은, 사실 진 경기는 다 화가 납니다.
음. 네.
모든 팬들은 공감하시겠지만 진 경기는 다 화가 나지만 뭐 생각나는 대로 일단 말씀을 드리자면은, 제가 개막전 두 경기를 다 갔습니다.
<laughs> 네. 음.
고척, 고척에서 키움과 했던 그 개막전 시리즈 두 경기를 다 갔는데 두 경기 다 끝내기 패배를 당했어요.
네.
이게 아마 케이비오의 몇 없는 기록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
개막 이 연패 플러스 끝내기로 모두 진 경기.
네.
정말 아, 올해도 틀렸구나 <laughs> 싶은 순간. 네, 모든 정말 역사적인 순간을 다 봤어요. 제가 그 한화의 외국인 투수가 어, 삼 회 만에 부상으로 내려간 공 육십 개 던지고 집으로 돌아간 그 투수도 봤고 아주 뭐 난리가 났었죠.
음. 네.
그래도 개인적으로 또 기억에 남는 경기는 창원 경기.
음.
저 되게 굉장히 멀리 직관을 갔었는데 일단 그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그 창원 엔씨파크의 시설이 굉장히 좋았었고 어 뭔가 정말 좋더라고요.
네. 네.
일단 구장이. 그리고 이날 또 기억이 나는 게 오 대 영으로 한화가 승리를 했었는데 한화가 안타를 세 개만 치고 오 점을 냈습니다.
음. 네. 어.
그러니까 뭐 볼넷 플러스 뭐 실책과 이런 것들을 섞어가지고 오 점이나 냈는데 약간 야구가 좀 그래요.
음. 음.
십일 안타를 쳐도 막 일 점밖에 못, 못 낼 수도 있고 안타를 세 개밖에 못 쳤는데 오 점을 낼 수 있고 이것도 좀 야구의 묘미가 아닌가.
음.
또 무승부 경기들도 굉장히 좀 기억에 많이 남는 것 같아요. 무승부 경기 십이 회까지 이제 승부를 내지 못하면은 하, 좀 되게 굉장히 허무해요.
음. 네.
그런 경기들은 좀 직관에 가면은 일단 좀 피로도도 굉장히 높아지고 왜냐하면 구 회 끝나고 집에 가야 되는데 뭔가 피로도도 굉장히 높아지고 뭔가 그날 경기가 아예 없는 것과 다름이 없, 없어지거든요.
음. 음. 그렇죠. 음.
무승부는 승패 계산에 아예 들어가지가 않아요.
그렇죠.
그래서 뭔가 좀 양 팀이 모두 아쉬운. 그래서 인, 인, 인천에서 한 번, 잠실에서 한 번 무승부를 두 번이나 경험을 했었는데 그래서 이거는 제가 직관하러 가면서 무승부는 처음 본 것 같아요.
음.
올해.
어.
네네. 그 정도로 쉽게 나오지 않는 기록인데 역시나 많이 가니까 <laughs> 이렇게 보게 되더라고요.
음.
또 기억에 남는 경기가 잠실에서 채은성 선수가 만루 홈런을 친 경기가 있었습니다.
음. 네.
한화에. 그래서 만루 홈런 직관은 또 처음이지 않았나 그때가.
음.
그래서 뭐 이렇게 뭐 다양하게 가니까 다양한 볼거리가 있었다.
그렇죠, 그렇죠.
어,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어, 저는 개인적으로 여름에는 직관을 가지 않아요.
아, 너무 더워요.
너무 더워요.
맞아요.
그래서 저희 좀 더위를 많이 타는 것도 있긴 하지만 어, 뭐 홈팀 쪽은 그, 그나마 햇빛을 직접 받지 않기 때문에 나은데 원정석은 진짜 햇빛이 예, 그냥 직사광선이 들어오기 때문에 정말 많이 힘들고 그래서 뭐 개인적으로 뭐 직관에 가시는 분들께서라면 육, 칠, 팔월은 좀 피하시는 게 좋고 사월이 야구, 사월이 가장 야구 보기가 좋, 좋지 않나.
음. 음. 그대로 오죠. 음. 음. 아, 그렇죠.
네, 저도 뭐 그때 집중적으로 많이 다녔던 것 같은데 어, 시기적으로는 그렇고 저는 개인적으로 뭐 야구를 좀 보시는 분들이라면은 한번 지방에 그런 구장도 한번 좀 가보시면은 좀 굉장히 색, 색다른 경험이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어서 저도 내년에도 또 가보게 될 것 같은데 뭔가 자기가 가는 구장만 가게 되면은 물론 홈팀은 제외입니다.
음. 음. 음.
저는 이제 약간 연고지에 살고 있지 않기 때문에 제가 그래서 예전에는 주로 잠실 경기장에 가게 되니까 잠실 경기장에 가면은 사실 두 팀하고 경기밖에 못 보는 거예요.
음. 네. 어.
한화 vs 엘지, 한화 vs 두산 이 경기만 볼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네.
근데 이제 뭐 다양한 팀들의 경기를 좀 볼 수 있다는 메리트는 있는 것 같고, 어, 지방 경기장들이 시설이 좋은 경우가 많아요.
음.
뭐 창원도 그렇고 대구도 그렇고 뭐 광주도 최근에 지었고, 뭐 수원은 좀 오래되긴 했지만 그래도 뭐 리모델링 깔끔하게 된 것 같고 뭐 이런 것도, 것도 있고, 다음 시간에는 그래서 약간 그런 좀 직관 갈 때 팁 같은 것도 한번 좀 전해드리면 좋을 것 같고, 개인적으로 좀 고척은 좀 아쉬움이 많은 구장이에요.
음. 음. 좋네요. 음.
고척은 좀 응원석도 굉장히 좁고 그리고 시야가 너무 안 나오더라고요.
어.
그래서 경기장 설계가 좀 잘못됐는지 약간 앞사람 머리에 가려서 타석이 안 보인다든지, 아니면은 완전히 좀 몸을 젖히고 앉아야 타석이 보인다든지.
음. 어. 음.
와이프가 같이 갔었는데 무슨 구장을 이따위로 만들어놨냐고 굉장히 화를 많이 내더라고요. <laughs> 그 정도로 조금 쉽지 않은 구장이다. 그런 데도 있고, 그래서 제가 뭐 기회가 된다면은 그 구장별로 좀 직관의 팁 해가지고 시리즈로 해가지고 한 세네 번에 걸쳐가지고 제가 가본 구장에 대해서는 말씀을 드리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좋습니다. 좋습니다.
그래서 뭐 오늘 제가 <laughs> 드리고 싶은 만큼 말씀은 본인이 승리 요정이다 혹은 패배 요정이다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가다 보면은 결국 팀 승률과 직관 승률은 수렴하게 되어 있다.
음. 그렇죠.
네, 그래서 뭐 개인적으로도 좀 정리를 한번 해봤고, 어, 직관에 가면 확실히 그 에너지가 달라요.
아, 그럼요.
네, 그게 가장 큰 것 같아요, 저는.
맞습니다.
네네. 그래서 좀 뭐 너무 더울 때는 저도 안 가지만 뭐 날씨가 좋거나 그럴 때는 한번 나들이 가시는 것도 뭐 야구 팬이 아니시다고 하더라도 좀 굉장히 좋은 경험이 되지 않을까.
네. 아, 저 야구 팬 아닌데 몇 번 가보니까요. 좋습니다.
네, 네, 뭐 음식 먹기도 편하고, 네네, 뭐 그렇습니다.
아, 그렇죠. 음.
그래서 뭐 올해 직관은 아마 여기서 마무리를 하게 될 것 같고, 또 내년도 혹은 뭐 비시즌 중에는 제가 또 직관 팁, 혹은 뭐 예매 팁 이런 것들 한번 또 기회가 되면 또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좋습니다.
네, 그래서 매주 화요일마다 어, 쌤의 스포츠센터 방송 팟빵에서 오디오 콘텐츠로 들어보실 수 있으시고요. 유튜브 쌤투타일러 채널에서 영상 콘텐츠로 만나보실 수 있으시니까 좋아요, 댓글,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